대통령실은 말 그대로다, 원칙적인 얘기다라고 해명하면서 문제를 제기한 언론을 탓하고 국익을 저해한다며 야당을 탓하기 바쁩니다. 한일 정상회담 때와 마찬가지로 가장 국민적 동의를 필요로 하는 민감하고 중대한 사안을 외신을 통해 불쑥 표출하는 방식 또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 당사자인 러시아보다, 러시아보다 우리나라의 제일 당인 민주당이 더 흥분해서 난리입니다. 민주당은 러시아보다 러시아를 더 걱정하고 중국보다 중국을 더 사랑하는 모양새입니다. 북한 대변인에 이제 벗어나서 러시아 중국 수석 대변인까지 하는 어, 모양새입니다.
미디어오늘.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군사적 지원 가능성 등 외신 인터뷰 발언 <coughs> 파장이 걷잡을 수 없이 일파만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대통령실 입장에 이어 외무부 성명까지 발표해 적대 행위로 간주한다며 경고를 공식화한 상태입니다. 대통령실은 가정을 전제로 한 발언이라며 수습하려 했지만 대통령이 국익과 안보에 직결된 문제를 가정을 전제로 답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입니다. 지난 일 년간 윤석열 정부의 외교 참사는 똑같은 과정의 반복이었습니다. 대통령은 준비되지 않은 거친 말로 설화를 일으키고 분명 우리말인데도 번번이 해석 전쟁이 벌어집니다. <clears throat> 대통령실은 말 그대로다, 원칙적인 얘기다라고 해명하면서 문제를 제기한 언론을 탓하고 국익을 저해한다며 야당을 탓하기 바쁩니다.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사이 사태를 수습해야 하는 부처들의 혼란만 가중되는 국정 난맥상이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하루 종일 논란이 커지자 외교부와 국방부는 기존 방침에 변화가 없다고 밝혔지만 정작 대통령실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지는 향후 러시아에 달려있다며 무기 지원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우크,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대한민국이 민주국가로서 마땅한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국민적 동의가 있었습니다. 튀르키예 지진 때 지원에 나선 것 역시 튀르키예가 한국전쟁 당시 우리를 도운 형제 국가라는 국민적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의 이번 우크라이나 군사적 지원 가능성에 대한 일방적이고 독단적인 발언은 대체 어떤 이유로 무엇을 위한 것인지 국민 앞에 사전 동의도 사후 설명도 없습니다. 한일 정상회담 때와 마찬가지로 가장 국민적 동의를 필요로 하는 민감하고 중대한 사안을 외신을 통해 불쑥 표출하는 방식 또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대통령의 무책임한 발언의 대가를 감당해야 하는 것은 바로 우리 국민입니다. 지난 일 년간 러시아에 체류하는 우리 교민을 대상으로 무려 열여섯 번의 신변안전 안내문이 고지됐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말폭탄이 실제 현실화되기라도 한다면 대체 어쩌란 말입니까? 현지 한국 기업들이 직격탄을 맞는 것은 물론 당장 십육만 대한민국 교민의 안전이 위태롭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보장이라는 국가의 기본 책무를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미국 주도의 대러시아 포위 전략에 직접 개입하게 된다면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엄청난 위협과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만 모르는 것입니까? 어제는 중국 외교부도 윤 대통령의 대만 해협 언급을 문제 삼아 말 참견을 허용하지 않는다며 거칠게 항의했습니다. 대통령의 아무 말 투척이 긁어부스럼 정도가 아니라 국격을 떨어뜨리며 국익은 훼손시키고 국민을 불안케 하는 자해적 외교 폭탄이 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무개념, 무책임 발언이 더 심각한 안보 자충수가 되지 않도록 당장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하기도 전에 대통령이 동북아 안보 위협을 고조시켜서 정작 우리에게 절실한 경제적 실리도 연기처럼 사라지지나 않을지 걱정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자동차 등 우리 주력 산업 앞에 놓인 경제 안보의 과제를 해결하지도 못하는 회담은 국민이 절대 용납할 수 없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국익을 최우선에 둔 한미 정상회담에 준비에 매진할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윤석열 대통령께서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 러시아가 민간인에 대한 대량 공격 또는 대량 어, 살상을 할 경우에 어, 살상무기 지원 불가라고 하는 정부의 기존 방침을 변경할 수 있다고 시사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러시아는 즉각 반발을 해서 어, 간접적인 전쟁 개입이라고 성토했습니다. 이해 당사자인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해 당사자인 러시아보다, 러시아보다 우리나라의 제일 당인 민주당이 더 흥분해서 난리입니다. 지도부가 총출동했고요. 어제 외통위원과 국방위원이 합동으로 기자회견까지 하면서 정부를 비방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을 안보적, 경제적 위기로 몰고 가고 있다. 대한민국에서 테러가 발생할 것이다라는 대국민 선동이 점입가경입니다. 그리고 대만 해협에서 무력으로 현상 변경을 시도한 것은 반대한다고 하는 아주 당연한 대통령의 말씀에 대해서 논리를 비약해서 주한미군 기지가 대중전초기지가 된다는 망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러시아보다 러시아를 더 걱정하고 중국보다 중국을 더 사랑하는 모양새입니다.
북한 대변인에 이제 벗어나서 러시아 중국 수석 대변인까지 하는, 어, 모양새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 본질적인 사실에 대해서 직시해야 합니다. 이 전쟁은 양국의 쌍방과실에 의해서 발발한 것이 아니라 러시아의 불법 침략에 의해서 발발했습니다. 불법 침략을 당한 국가인 우크라이나를 지원한 것은 합법이고 국제사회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우리도 천구백오십 년 북한 괴뢰 집단의 불법 남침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이란 큰 위기를 맞이해서 미국, 유럽 등 자유세계의 헌신적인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앞으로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다시 김정은이 이 땅에 전쟁을 일으킨다면 그때 그 동맹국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달려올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하는 것처럼 분쟁국이니 교전 당사국이니 하면서 지원에 소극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인터뷰에서 밝힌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주는 것이 있어야 오는 게 있다고 하는 당연한 세상사의 이치를 원론적으로 말씀하신 것뿐입니다. 두 번째는 민간인에 대한 대량 학살, 특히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인종청소는 가장 최악의 반인권적인 범죄입니다. 나치의 홀로코스트에 대한 반성으로 천구백사십구 년 유엔에서는 제노사이드 범죄의 방지와 처벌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최근의 제노사이드 범죄는 구십 년대 세르비아의 독재자 밀로세비치 대통령에 의해서 자행된 만행입니다. 이십만 명을 죽였죠. 그래서 그는 이천일 년도 체포가 되었고, 어, 전범재판을 받다가 헤이그 감옥에서 죽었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만행에 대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제노사이드라고 언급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중추국가를 지향합니다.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겠지만 인권, 특히 제노사이드 범죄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국제사회의 역할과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게 중견국가, 아, 그게 우리나라의 국격에 맞는 당연한 도리입니다. 끝으로 민주당에게 당부합니다. 잘못된 이념에 매몰된 선택적 안보관과 인권관에서 벗어나십시오. 북한, 중국, 러시아의 눈이 아닌 대한민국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눈앞에 작은 정치적 이해에 매몰돼서 더 큰 국익을 훼손하는 민주당 고유의 악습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십시오. 이상입니다.